겨울철 난방비 아끼는 꿀팁. 겨울철 난방비를 아끼기 위해서는 몇 가지 효과적인 방법과 습관을 채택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겨울철 난방비 아끼기 위한 꿀팁 몇 가지입니다. 올바른 온도 설정. 난방기를 사용할 때는 필요 이상으로 높은 온도로 설정하지 않고 쾌적한 온도로 유지합니다. 보통 20-22도 정도로 설정하는 것이 경제적이고 편리합니다. 온도 조절 가능한 난방기 사용. 온도 조절이 가능한 히터나 난방기를 사용하여 필요한 때에만 난방을 하고 적절한 온도로 조절하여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하세요. 도어 스톱 사용. 문바닥에 도어 스톱을 설치하여 찬 공기의 유입을 막고 실내 온도를 유지하세요. 창문 및 문의 누락 확인. 창문이나 문 주변의 틈새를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시트, 봉투 등을 이용해 차단하여 공기 유출을 막습니다. 닫힌 공간 난방. 난방을 사용하는 공간을 닫고 필요한 경우에만 난방을 켜두어 효율적으로 온도를 유지합니다. 옷 따뜻하게 입기. 옷을 따뜻하게 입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면 난방을 켜둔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일광을 활용. 낮 동안에는 햇볕이 들어오도록 창문이나 커튼을 열어 일광을 활용하여 방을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효율적인 담요 사용. TV를 보거나 책을 읽을 때 등 특정한 공간에서만 따뜻함이 필요한 경우 담요를 사용하여 지역적으로 난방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난방 필터 청소. 난방기의 필터를 정기적으로 청소하거나 교체하여 효율적인 작동을 유지하세요. 이러한 습관과 방법을 채택하면 겨울철에도 난방비를 아낄 수 있고 환경에도 더 친화적일 수 있습니다.